힘찬 한우에서 또 공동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또 10팩을 주문을 드렸어요. 이렇게 도착이 되었고요. 저희 집 냉동고에는 지금 냉동고 한 켠에는 완전히 힘찬 한우 국거리로 가득 차 있답니다. 그래도 공동구매 때는 또 주문하게 돼요. 거의 매일은 아니고 한 2, 3일에 한 번꼴로 먹게 되기 때문에 같은 걸 매번 먹으면 좀 물리기 때문에 2, 3일에 한 번 정도 꼭 먹어요. 그래서 떨어지기 전에 떨어질까 싶어요. 사장님께서 공구를 너무 자주 해주시는데 공구해 주실 때마다 구입을 하게 돼요. 그래서 너무 진하고 감칠맛도 있고 또 지금 이런 추위에 딱 알맞는 그런 한우 사골곰탕이죠. 이번에도 공동구매로 저렴하게 잘 구매해서 잘 받았습니다. 힘찬 한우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